안녕하십니까. 아반떼 HD 럭셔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2007년 1월이시고 14만 8천 킬로입니다. 차량 상태는 거의 완벽합니다. 이 차는요. 이 차의 사고 유무는 요 본넷하고 요 휀다인데 요 인사이드 패널이라고 여기 조금 받쳐 가지고 W로 나옵니다. 요거 교환돼 가지고 무사고는 아니고 무사고급으로 나옵니다. 차는 깨끗합니다. 타이어도 뭐 깨끗합니다. 보시면 뭐 17년사 타이어입니다. 전체적으로 둘러봐도 이 차는 손볼 데가 전혀 없습니다. 뭐 조금 이런 생활적인 부분, 문콕 같은 거, 외관은 그렇습니다만, 자, 선팅도 뒤에는 이게 약간 올록볼록 올라오는데 이거는 교환을 해나면 하겠습니다. 약간씩 뭐 아주 장키스 같은 게 좀 있어도 이 차는 완전히 퍼펙트합니다. 이 차는 내용은 진짜 좋은 차입니다. 타이어 상태도 good입니다. 이거는 전체적으로 쫙 보시면 깨끗합니다. 한번 실내를 한번 타보겠습니다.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엔진 상태도 좋습니다. 진짜로. 이거는 뭐 그냥 타도 됩니다. 이 차에 가져와서 ABS 노즐 다 수리 다 하고 노가다의 활대고무 링크 전체적으로 교환을 다 했습니다. 그리고 내비 매립대가 있고 블랙박스 장착대가 있는데 선을 제가 뺐습니다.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가 한번 보겠습니다. 후방 카메라, 후방 감지기 다 되어 있습니다. 열선 시트 여기 다 있습니다. 운전석, 조수석. 차 내용은 진짜 끝내줍니다. 이 차는 사시는 분은 손볼 데가 전혀 없습니다. 다 진짜 손볼 것 없는 차 이렇게 적어놨습니다, 제가. 그리고 이 차 관리도 잘 돼가 있습니다. 키로수도 또 그렇게 많이 탄 것도 아니고 14만 8천 킬로고, 이 차는 또 수출이 나가는 차입니다. 아반떼 XD, HD, MD, AD 다 나갑니다. 이 차도 수출이 나가고 하니까 뭐 큰 부담 없이 타고 다니시다가 나중에 수출 팔아도 아마 코로나 지나고 나면 거의 가격을 지금 샀던 금액하고 별 차이 없이 할 겁니다. 차는 진짜 손볼 데 전혀 없는 차입니다. 제가 뭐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관리도 잘 돼가 있습니다. 뭐 제가 가져와 가지고 수리를 또 다 했습니다. 웬간한 건 수리 다 했으니까 뭐 이상 없이 타도 되겠습니다. 그럼 본네트를 한번 열어볼까요?
본네트 열어보면 깨끗합니다. 사고도 없습니다. 이쪽에는. 또 배터리 양도 깨끗합니다. 이게. 자, 제가 요거 바뀐 거하고 본네트 바뀐 거하고 요쪽에 약간 닫혀 가지고 조금 밀렸어요. 그래서 이게 용접이 되어 있어요. 다른 건 없습니다. 엔진 오일도 정상적이고 모든 게 거의 완벽한 차입니다. 이 연식에 비해 가지고. 그리고 아반떼 HD가 고장이 잘 안 납니다. 자, 본네트 닫겠습니다. 출고하기 전에 제가 점검 싹 해가지고 출고를 다 해드리겠습니다. 이 차는 연식 대비 키로수도 많이 안 뛰고 제가 딱 받을 금액은 350만원입니다. 이상입니다.